안녕하세요, 팬텀하츠 마왕입니다. 저는 오늘 칠십이 악마 관련해서 인터뷰가 들어와서 인터뷰 촬영을 하러 가는 건데요. 제가 오늘 어떤 일정을 소화하는지 한번 따라와 보실래요? 출발 해볼까요? 어쩔까요? 오늘 입을 옷이랑 장비 혹시 몰라서 꼭 챙겼어요. 아, 마실 걸 안 갖고 왔네. 지금 아침 여덟 시거든요. 열 시까지 그 인터뷰 장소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평소에 비해서 조금 이른 시간에 움직이긴 하는데 고스트 헌터를 하면서 첫 외부 스케줄이에요. 외부 섭외를 받은 스케줄이어가지고 잘 하고 와야겠죠. 이게 사람들이 외부 인터뷰를 가면 갖고 있는 옷 중에 제일 좋은 옷 막 입고 가고 그러잖아. 아유, 난 그거 별로더라. 그냥 평범하게 평소에 입는 옷 갖고 가야지. 평소 복장으로. 아유, 정말. 아, 이거 어떡하냐. 두 시간 걸리고. 아, 망했다리. 어, 얘 말 듣다 보니까 이 말이 막 세 번째 시험이요. 어, 좀 못 있는데. 알림 설정. 끝까지. 지금 이걸 내가 다시 듣기를 해보니까 어떻게 이걸 보고 섭외가 들어왔지. 그러니까 이걸 보고 섭외가 들어왔으니까 아마 재밌게 해주기를 바랄 것 같은데. 뭐? 좀 이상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십 분 걸린다고? 시속 십이 킬로미터로 간다고? 여기 같은데? 골드버튼 입고 한 걸 보니까.
어, 이쪽, 네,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어, 한 두 시간 걸렸어요.
엄청 멀리서 오셨구나.
네. 저 혹시 그러면은 그, 저기는 따로 없는 거죠?
네.
헤어 메이크업은?
아, 네네네네.
아, 그럼 받고 올 걸 그랬네요.
아, 아니, 이렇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예쁘게 해야 되니까.
잘생기셨는데요?
네, 안 하셔도.
아, 잘생겼어요?
<laughs>
엄청 동안이신데요?
아, 아니에요. 제가 더 동안일 수 있었는데.
어때요? 그, 저
어떻게 나오는지만 한번.
이제 준비는 다 됐고요. 녹화를 시작해야 돼서.
지금 너무 무서워. 진짜 너무 무서워. 진짜 저게 계속 진짜 너무 무서워.
근데 귀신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있다 있다.
아, 진짜 너무 무서워.
뒤에 뒤에.
어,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
네.
끝났습니다. 어, 이렇게 오늘 팬텀하츠 들어와서 첫 외부 인터뷰를 끝냈는데요. 하던 대로 했습니다. 잘 하, 하고 왔고, 알고 보니까 피디님이 보물찾기 때 저를 아셨다 그러더라고요. 이런 좀 미스테리한 거 첫 시도인데 잘 돼서 이렇게 저렇게 잘 됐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안 예쁘게만 나와봐라. 첫 번째 외부 인터뷰 잘 했을까요? 어쩔까요?